한겨울 추억의 먹을거리라면 군고구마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전남 무안의 한 영농조합이 아이스 군고구마를 생산해 소득을 올리고 있습니다. 함께 보시죠. 깨끗하게 손질한 고구마가 오븐에서 익어갑니다. 불맛을 더한 고구마는 급속 냉동으로 구수한 맛까지 담아냅니다.
1년 내내 냉동실에 꺼내 넣어놓고 먹고 싶을 때 이제 꺼내 먹을 수 있는.
인공 감미료나 보존료를 첨가하지 않는 자연식품입니다. 고구마는 열량이 낮아 다이어트 식품으로 주목받고 있지만 한철 잠깐 생산되고 저장성이 낮습니다. 이런 단점을 보완한 것이 아이스 군고구마입니다. 무안 농산물 종합가공지원센터에서 창업교육을 받은 농가가 모여서 생산하는데 유기가공 인증까지 받아 소비자들에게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농가의 소득이 창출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이 아이스 고구마 외에 많이 만들 수 있는 그런 방안.
해마다 상품성이 떨어져 고구마 수확량의 30% 정도를 헐값에 팔았지만 이제는 아이스 군고구마로 가공해 농가 소득을 올리고 있습니다. 생명의 땅 으뜸 전남 도정뉴스 윤진옥입니다.